안녕하세요. 커피링크 하나린입니다. 이번 5번째 강의에서는 나라에 따른 커피 향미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나라에 따라서 커피 향미를 비교해보는 건 다양한 커피의 향미를 느끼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나라에 따라서 자기만의 특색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5번째 강의에서는 나라에 따른 커피 향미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커피 sensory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브라질, 인도네시아, 에티오피아 이렇게 세 가지 나라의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커피 향미를 왜 다 다르게 갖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나라마다 각자가 키우고 있는 품종들이라든지 또는 기후, 그리고 재배하는 고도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 뭐 토양의 어떤 토질, 토양의 성질 이런 것들도 다 다르겠죠. 근데 다만 구별하기 쉬운 나라들이 있고 반대로 구별하기 어려운 나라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인도네시아 그리고 브라질, 에티오피아를 준비한 이유는 이 세 나라가 구별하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럼 각각의 산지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에티오피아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품종들을 보통 재배를 해요. 전통적이라고 하는 게 무슨 소리냐면 에티오피아는 숲속에서 커피 품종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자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자연 교배가 되면서 더 사람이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야생 커피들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 농부들은 자기네 마당 뒤에서 커피나무를 심고선 키우는 경우들도 있지만 한 30% 정도의 에티오피아 농부들은 그 인근 숲에 가가지고 커피를 수확을 해요. 포레스트 커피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런 품종들을 키우고 있고, 그리고 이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고도가 굉장히 높아요. 1800m에서 한 2000m 정도 되는 그런 고도에서 커피를 키우기 때문에 커피 향미가 만들어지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에티오피아 커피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산미가 조금 강한 편이에요. 반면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고도가 거의 1200m 정도 수준이에요. 대부분 1000m 언저리에 있고 어떤 경우에는 1000m 아래인 경우들도 있어요. 800m 이럴 때도 있어요. 고도가 낮은 브라질 커피 같은 경우에는 산미가 거의 없고 있더라도 상큼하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어떤 과일이나 이런 것들이 연상돼야지 보통은 상큼하다라는 인상을 받거든요. 근데 과일 같은 향미보다는 그냥 신맛이 있구나 또는 신맛이 거의 없는 그런 캐릭터가 브라질 커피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구수하고 고소한 캐릭터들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견과류라든지 어떤 사람들은 곡물 또는 누룽지 같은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인도네시아 커피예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뭐 기후적으로나 또는 문화적으로 독특한 향미가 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이야기하면 굉장히 복잡한데 요약하면은 이래요. 커피가 가공해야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커피는 열매고 굉장히 수분이 높고 당분이 있기 때문에 찰나의 순간에 부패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일반적인 커피 농장에서는 커피 열매를 수확하자마자 하루 정도가 지나기 전에 바로 가공을 시작을 해요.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수확기부터 우기가 시작돼요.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물론 인도네시아가 워낙 뭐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 지역들도 있겠지만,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대체로 수확기에 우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열매를 가공을 하던 중에 그 열매가 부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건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고 그렇죠. 이제 기후적으로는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문화적으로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열매를 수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부패할까봐 겁이 나서 다른 사람한테 이 열매를 빨리 갖다 팔아버려요. 그러면 또 그 열매를 산 사람은 가공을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또 갖다 팔아버려요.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오히려 한 사람이 가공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에 비해서 훨씬 긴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에 부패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비가 오니까 바닥에서부터 흙내음이 올라오죠. 곰팡이 피우죠. 이래가지고 인도네시아는 특유의 꿉꿉한 향미를 가지고 있다든지 또는 어떤 거친 향미들을 가지게 돼요. 어떤 사람은 약간 먼지 같은 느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인도네시아만의 특별한 향미들이 만들어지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맛은 아니지만 인도네시아 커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어떤 묵직함이라든지 거칠고 뭐 때로는 초콜릿티한 그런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보편적인 이야기들을 해드렸는데요. 사실 요즘 오늘날에 있어서는 커피 향미가 어떤 나라마다 특유의 향미가 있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 에티오피아에서만 키우던 품종을 지금은 콜롬비아나 뭐 코스타리카에서 키우기도 하고요. 또 옛날에 브라질에서 키우던 품종을 뭐 다른 중남미에서 키우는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품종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강할 때에는 그 나라의 고유의 성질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유행하는 무산소 가공된 커피들이 있죠. 그러면 그런 커피들은 가공에 의한 향미들이 강하죠. 그래서 무산소 가공된 맛이다 라는 거는 쉽게 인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콜롬비아에서 무산소 가공한 거다, 코스타리카에서 무산소 가공한 거다, 이런 것까지 맞추기는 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나라 사이의 경계가 많이 무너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해외 자본이 많이 유입되면서 이런 어떤 건조 시설이라든지 건조할 수 있는 환경들, 그리고 커피를 가공하는 환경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엄격하게 제어하고 있는 그런 농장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품질의 인도네시아 커피를 마시고 와, 이거는 인도네시아 커피 같지가 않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나라의 고유의 향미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너무 고품질의 커피보다는 약간 보편적인 품질의 커피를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고품질의 커피를 마시다 보면은 그 나라의 최고의 커피의 맛은 느낄 수 있겠지만 그 나라의 일반적인 커피의 향미를 느끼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커피들도 엄청 좋은 품질의 커피보다는 일반적으로 흔히 구할 수 있는 에티오피아 커피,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고요. 이 친구는 브라질 pulped natural 커피, 그리고 얘는 인도네시아 washed인데 인도네시아에서 말하는 washed는 보통 wet hull이라는 특별한 이제 가공 방식인데 얘는 차차 기회가 생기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인데 먼저 마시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 같은 경우에는 품질이 좋을수록 자스민이라든지 복숭아 그리고 홍차 같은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반면 이 자리에는 없지만 에티오피아 내추럴 가공된 커피의 경우 베리류 향미를 중심으로 부드러운 핵과류 향미를 가지고 있죠. 살구라든지 복숭아 같은, 뭐 때로는 에티오피아 내추럴 커피에서도 뭐 복숭아 같은 향미들이 나는데 washed에서 느껴지는 복숭아랑 내추럴에서 느껴지는 복숭아가 약간은 달라요. washed에서는 좀 밝은 백도 같은 느낌이라면 내추럴에서는 황도, 노란노랑한 그런 황도 같은 느낌이 드는 경우들이 많죠. 자, 그 다음에 브라질 커피 한번 마셔볼게요. 브라질 커피 같은 경우에는 색깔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트 로스팅 된 커피인데 이렇게 라이트 로스팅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구수하고 고소한 향미들이 강해요. 근데 이제 좋은 브라질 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느꼈을 때는 견과류 캐릭터가 굉장히 고급지게 나타나요. 보통 고급스러운 견과류 향미라면은 좀 부드러운 캐슈넛이라든지 또는 마카다미아나 아니면은 피스타치오 같은 조금 독특한 그런 캐릭터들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또 반면 품질이 조금 낮은 경우에는 이런 견과류의 고소함보다는 곡물이나 아니면 누룽지 같은 구수한 느낌이 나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죠. 나는 구수하고 곡물 같은 누룽지 같은 구수한 캐릭터가 좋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당연히 그분들의 취향 굉장히 존중합니다. 하지만 커피의 품질로 쳤을 때는 좋은 품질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수하고 고소한 품질의 커피는 나라 또는 가공과 상관없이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다이아몬드가 비싼 이유는 희귀하기 때문이죠. 아무 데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치의 측면에서 봤을 때 브라질에서 나타나는 구수하고 고소한 걸 떠나서 지나치게 구수한 커피 같은 경우에는 가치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낮은 품질의 커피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인도네시아 커피네요. 인도네시아 커피도 굉장히 라이트 로스팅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안 보이면은 어쩔 수 없고, 보이나? 굉장히 라이트 로스팅 된 커피인데 인도네시아 커피도 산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요즘 제가 경험했던 인도네시아 커피 중에서 품질이 좋은 친구들은 과일 같은 캐릭터라든지 꽃, 그리고 정말 오렌지 주스 먹는 듯한 그런 상큼한 산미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이런 일반적인 인도네시아 커피에서는 거칠고 때로는 품질이 조금 낮아지면은 약간 거친 건초 같은 느낌이 날 때도 있고요. 조금 품질이 좋아지면은 밀크 초콜릿이나 또는 다크 초콜릿 같은 라이트 로스팅 된 커피에서도 그런 캐릭터들이 느껴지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어떤 입안에서 느껴지는 질감이 부드럽진 않아요. 약간 거친 그런 느낌들이 들고 때로는 꿉꿉한 그런 향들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지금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꿉꿉한 향미들은 조금 적은데 약간 나무 같은 느낌도 강해요. 이런 어떤 거칠고 또는 나무 같다든지 또는 약간 여기서 포인트를 조금 로스팅 포인트를 조금 더 높였을 때는 아마 초콜릿티한 캐릭터들이 많이 부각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각각의 고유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이런 나라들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가까운 roastery shop이나 또는 인터넷으로 요즘 원두를 많이 주문해 먹을 수 있죠. 한번 에티오피아 washed 그리고 브라질, 인도네시아 동시에 추출을 해서 드셔보시는 걸 한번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어떤 다양한 향미를 경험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가 지금까지 가공 그리고 어떤 볶음도, 로스팅에 따른 향미의 차이, 나라에 따른 차이 이런 것들을 알아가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드셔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경험의 폭을 늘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는 내가 그때 먹었던 이런 좋은 품질의 맛이다. 아, 이거는 브라질에서 느꼈던 되게 구수한 향미다. 또는 에티오피아에서 느꼈던 향긋한 자스민 같은 꽃향이다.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이 세 가지 나라 외에도 다양한 나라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이제 한정적인 어떤 시간 안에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나라를 좀 설명해 드리려다 보니까 조금 못 소개해 드린 그런 나라들도 있어요. 제가 이런 나라들은 추후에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다른 나라들의 향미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여섯 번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